오늘은 지난 구 일 치러진 대구 중남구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임병헌 국회의원 당선인 만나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당선 소감 한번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중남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이번에 많은 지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한편으로는 기쁘고 한편으로는 어깨가 무거운 것도 사실입니다. 또 선거가 끝나면 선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지역이 갈라지고 이런 좀 혼돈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지역의 화합에 또 신경을 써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소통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지역의 안정을 조속히 이루도록 그렇게 노력할 생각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풀어야 할 숙제가 좀 많은데 임기가 이 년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을 하실지 계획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기간은 짧고 또 예산 한정대가 있고 해야 할 일은 많고 해법을 찾기 어려운데, 부득이 이제 열심히 노력해서 국가 예산을 많이 좀 따오는 쪽으로 하면서 급한 것부터 우선순위를 정해서 차근차근 해야 되지 않나. 그 지역 현안이 참 많습니다. 문화예술 뭐 진흥한다든지 중앙통 이런 상권을 살리는 문제라든지, 또 미군 부대 완전 개통도 지금 덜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 또 시청사가 앞으로 이제 이전되고 나면 그 자리를 어떻게 메꾸어서 시청사 이전 전보다 더 나은 상태로 경제적으로 될 것인지, 이런 것들 매우 중요한 사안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제가 중간 역할을 하면서 좋은 대안도 찾고 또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나하나 열심히 성실하게 제가 할 일을 하도록 그래야겠습니다.
벌써부터 고령 초선이라는 걱정스러운 꼬리표가 붙고 있습니다.
네.
혹시 돌파 방안을 생각하신 게 있으실까요?
예. 나이가 많다는 것은 경륜도 있고 경험도 있고, 제 경우는 구청장 삼 선 십이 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문제고 구청에서 하는데 한계인지 이런 걸 잘 안다 이겁니다. 네. 알기 때문에 오히려 그 장점이 될 수 있다. 제가 한번 열심히 해서 또 나이가 듦에도 불구하고 잘한다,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 국회의원이라는 게 또 국회가 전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인데 국민들이 젊은 사람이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중구 남구처럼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이런 지역에는 또 어른들이 많고 또 어른들 복지 또 일자리도 매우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또 열심히 해서 하고, 저처럼 같은 입장에 처한 국회의원들, 기초단체장 출신의 국회의원들 이런 분들하고 연대를 한다든지, 또 중구 남구처럼 도심구청장 출신의 국회의원들, 또 도심 출신의 국회의원들하고 연대하면 공통의 과제 이런 것 서로 동병상련하기 때문에 또 잘 풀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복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복당은 제가 이제까지 계속 당선되면 국민의힘 복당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지금도 그 생각이 변함이 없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제 의사를 표시를 하겠고 또 국민의힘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진지하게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 대상을 case by, case by case로 어, 심사를 안 하겠냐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 경우는 이제까지 이제 제가 삼선구청장을 할 때 중간쯤 이제 주위에서 막 구청장 임기를 다 채우지 말고 저처럼 이번처럼 출마를 하라는 권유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가 중간에 임기를 채우지 않고 출마를 하게 되면 보궐선거를 해야 되니까 당에 부담도 주고 또 그 행정의 연속성 이런 부분도 지장이 있고 공백도 생기고 국민들에게도 오히려 좋은 점이 아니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에 출마를 안 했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출마를 하려고 공천을 못 받았습니다. 못 받고 나서는 제가 뭐 무소속으로 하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되면 보수의 표가 또 분산되기 때문에 뭐 몇 표가라고 분산되면 좋을 게 없다 이런 생각 제가 선당 후사 정신으로 출마를 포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까지 제가 당에 뭐 해당 행위를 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없고 이번에는 부득이 이제 국민의힘에서 공천을 안 하니까 제가 안 나가면 잘못하면 민주당이 뺏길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럼 제가 나가서 그 무소속으로 해서 제가 당선돼가 국민의힘에 입당하겠다, 복당하겠다 이렇게 해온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그 저의 그걸 중앙에서 알기 때문에 복당을 빠른 시일 내에 시켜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것이고.
자, 당선인께서는 자칭 운동화 구청장으로 일하고 강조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국회의원은 주로 서울에 머무르게 되죠. 네. 그러면 구청장 시절처럼 운동화 국회의원으로 불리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어, 지역구 방문이나 지역구와 소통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지.
예, 지역 행정은, 지방 행정은 현장에 답이 있다. 정말 많이 다녀야 그 해법이 보입니다. 구청장이 넥타이를 메고 양복 구두를 신고 다니면 주민들이 아예 접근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저 사람 구청장인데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나 운동화 신고 잠바에 다니면 뭐 구청이라도 못 보여 우리하고 비슷하네. 이래가 편하게 대화를 할 수 있고 의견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이제 내, 나에게 편하게 이 말씀하시라 그런 의미로 제가 그걸 했거든요. 십이 년 동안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되더라도 서울에 가서는 또 중앙행정에 열중하고 지방에 가서는 또 운동화 신고 즉 지난번처럼 뭐 운동화 국회의원을 불러도 좋다 이겁니다. 열심히 해서 주민들 하나라도 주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뭐 입법활동 또 정책 질의 뭐 그런 걸 해야 되겠다. 그리고 또 구청장들께서도 잘 하시고 있지 않습니까? 있지만 그분들도 또 혹시 어려움이 있으면 또 도와주고 또 협조하고, 이게 이제 결국 국회의원 할 일 아니냐.
저희 포부 듣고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존경하는 우리 저 중남구 유권자 여러분, 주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에게 그 우리 지역을 위해서 또 대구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어 모든 일을 제 열정과 또 제가 가지는 소통 능력 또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어 우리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유권자 여러분들과 대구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고맙습니다.